그 다음에 군사 능력입니다. 어떤 전력 구조라든지 각 군의 부대 구성 규모에 관한 것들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. 우리도 일개 소대가 뭐 소총수가 몇 명이고 뭐가 몇 명이고 뭐가 몇 명이고 이런 것들도 중요하고, 연대에 뭐 기계 사단에 뭐 어느 정도 탱크가 몇 대인지 그것도 중요한 거죠. 예를 들어서 저도 잘 모르지만은 뭐 예를 들면 공군은 일개 편대가 전투기 4대거든요. 전투기 4대가 일개 편대인데 거기에서 또 뭐 한 개 비행단에는 몇 개 편대가 있고 또 대대가 있고 뭐 이런 것들을 구성하는 것처럼 또 육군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? 기계가 탱크 몇 대가 뭐 어떤 뭐가 있을 거고 뭐 이런 것들에 따라서 군대 구성 규모 이런 것들도 중요한 거고, 그 다음에 전비태세 얼마나 빨리 부대가 가동 가능한가 이런 부분들, 그 다음에 현대화, 무기의 장비, 뭐 이런 것들도 중요한 이슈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지속성, 얼마만큼 오랫동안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가. 그래서 지금 북한의 문제를 보면 이제 현대화하고 지속성 같은 게 거의 없는 거죠. 얘들이 기름이 없기 때문에 얘들 목표는 뭐냐, 빨리 서울을 점령하고 뭐 서울의 통일로 주변에 있는 주유소만 점령하면 탱크들 기름 끊임없이 넣고 오면 되니까, 우리 입장에서는 만일에 북한군이 쳐들어오면 빨리 주유소로 불을 다 태워야 되는 거죠. 그렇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래서 이놈들이 오다 보니까 기름이 없는 거지. <laughs> 뭐 <laughs> 이런 것들 군사 능력 정보입니다. 군사 능력 정보. 과거에 10월 전쟁 때 이집트 군대가 기계화 사단이 시나이 반도를 건너 가지고 사막을 갔는데 얘들이 기름이 <laughs> 현지에서 조달할 거라고 했는데 기름을 조달 못 해가지고 사막에 다 탱크가 다 서버렸어요. 이스라엘 군이 공격해 온 게 아니라 이스라엘은 그때 거의 나라 망할 정도로 다 박살났거든. 다 박살났는데 얘들이 탱크를 밀고 가다가 기름이 다 떨어져가고 병사들이 더우니까 탱크를 다 버리고 걸어서 후퇴를 했어요. 후퇴를.